이제 동생이랑 같이 슬루이스 설치하고 본격적으로 사금 채취 해볼게요. 보여? 여기 올갱이?
고동.
올갱이.
고동.
올갱이.
이거 언니 해놓은 거에 알아서 이거 떠내려가서 여기 금 끼는 거 아니야?
맞아. 잘하고 있네.
나 언니 영상 몇 개 봤어.
<laughs> 쑥스러운데?
<laughs> 나 금도 달았어. <laughs>
짠.
돌에 못생긴 거 개 많이 붙어있어.
<laughs> 왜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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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아, 벌레 있어!
무슨 벌레? 짠.
여기 좀 잡아줄 수 있어, 이렇게 같이?
여기?
응. 아, 잡아봐.
<laughs> 타임, 타임. 내가 잡아줄게, 이렇게. 어이구. 자, 윤서야. 이제 내가 패닝하는 법을 알려줄게.